자, 어떻습니까? 예. 실제로 이렇게 칩니다. 반갑습니다. 골프 박사 박박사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탄도가 너무 많이 뜨는 경우입니다. 탄도가 많이 뜨게 되면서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가 많이 생기죠. 그러면 이 탄도가 왜 많이 뜨는지, 많이 뜨는 원인은 어디에 있는지, 그 다음에 교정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원포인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째, 이제 드라이버가 탄도가 많이 뜨면 거리가 훨씬 적게 가죠. 그 다음에 사이드 스핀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게 됩니다. 그죠? 자, 이런 분들 참 많습니다. 제가 이거 가르치면서 어, 필드에 가거나 뭐 스크린을 치거나 이렇게 보면, 예, 탄도가 많이 뜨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걸 꼭 여러분들께 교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드라이브 치면은 많이, 너무 많이 뜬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는 제가 탄도가 너무 안 뜨시는 분들을 그 원포인트를 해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탄도가 너무 많이 뜨시는 분, 왜 많이 뜨는지에서부터 교정하는 방법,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드라이버가 탄도가 많이 뜨는 거는요, 어쨌든 헤드가 열려 맞겠죠. 많이 열려 맞겠죠. 그죠? 그러니까 많이 뜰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겠죠. 그 다음에 한 가지는, 또 한 가지는 헤드가 티 앞에서 너무 낮게 떨어지다 보니까, 예, 보통 공이 센터에 맞아야 되는데, 그죠? 여기 맞습니다. 여기 위에 부분에, 헤드 윗부분에 이렇게 맞죠. 예, 이래서 이제 뽕샷이라 합니다. 그죠? 이렇게 뽕샷이 나오는 경우도 어, 상당히 많이 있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쨌든 탄도가 많이 뜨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백스윙 top에 가서 내려올 때 체중이 오른발에 너무 많이 남아있는 경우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체중은 오른발에 왔다가 왼발로, 이제 왼발로 이동을 하면서 이렇게 체중 이동이 돼야 되는데 체중이 오른발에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분들 보면 심지어는요, 공을 칠 때 이래 오른, 왼발을 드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왼발이 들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 이런 분들 있죠, 분명히. 예, 자기가 치시면서 체중이 왼발로 딱 와서 이 축이 왼발에 버텨줘야 되는데 왼발이 오히려 들립니다. 그래서 체중이 오른발에 많이 남아있게 되죠. 이런 스윙이 의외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보면요. 자, 그 방법으로 체중이 오른쪽에 남아있을 때 얼마만큼 많이 뜨고 공이 어디로 가는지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체중이 오른발에 왔다가 그냥 오른발에 남아있는 경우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뒤집어진다 그러죠. 예. 자, 지금 십구 도 정도 뜨니까 어떻습니까? 슬라이스도 나죠. 잘 맞았습니다. 센터에는 잘 맞았습니다. 센터에는 잘 맞았는데 헤드 각이 열려 있다 보니까 많이 뜨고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으로 슬라이스가 나게 되죠. 자, 이 경우가 바로 체중이 오른발에 남아있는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고치느냐? 일단 여러분들 체중 이동이 왼발로 안 되는 분은요, 체중이 왼발로 가야 되는데 안 가시는 분들, 체중이 계속 오른발에 남는 분들, 예, 꼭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어, 우리나라 프로 중에 최호성 프로 아시죠? 낚시타법 하시는 분. 그분은 드라이브 치실 때 완전히 몸이 한 바퀴 돌립니다. 이렇게, 그죠? 이 체중을 왼발로 옮기기 위해서 오른발이 따라갑니다. 예, 그 방법이 결코 나쁜 방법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오른발에 자꾸 체중이 남잖아요. 남기 때문에 이 발을 이렇게 당겨 오세요. 왼발 쪽으로. 왼발 쪽으로 딱 당겨 오거나 아니면은 왼발을 차라리 이렇게 앞을 보내주거나 하면 좋은 점이 뭐냐 하면요, 이렇게 했을 때 허리 회전이 굉장히 잘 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최호성 선수가 이런 낚시 타법으로 해서 체중 이동을 하면서 예, 피지에이 우승도 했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세가 이쁜 것만이 꼭 실력이다라는 것은 아니죠. 예, 특히 이제 연세가 좀 들어서 공을 배우신 분들은 예, 우리 프로 선수들 어릴 때 골프채를 잡은 프로 선수들만큼 자세가 이쁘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예, 그만큼 뼈 마디마디가 좀 굳어 있죠. 그러니까 나만의 어떤 허리 회전법이라든가 예, 이런 거를 어, 연습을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렇게 체중이 오른발에 남는 분은 일단 왼쪽으로 보내는데 이렇게 해보십시오. 발을 붙여 보십시오. 이렇게 오른쪽 무릎을 왼쪽에다 끌고 오십시오. 발을. 자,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예. 자, 이렇게 하니까 어땠습니까? 어, 거리는 뭐 그렇게 많이 가진 않았는데, 예, 한 십육 도 정도 떴죠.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체중이 이렇게 뒤집어져서 오른발에 체중이 남는 분들은 발을 당기면 체중이 왼발로 갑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예. 예. 자, 이러니까 공도 바로 가고 탄도도 한 십이 도 정도 나오니까 거리도 많이 가죠. 이렇게 안 당겨지시면 차라리 왼발을, 오른발을 이렇게 앞으로 보내보세요. 이렇게 같이. 제가 또 한번 쳐볼게요. 예, 이렇게. 어떻습니까? 십오 도 딱 떴습니다. 그 거리도 많이 가요. 예, 아시겠죠? 이렇게 매일 공을 치시라는 게 아니라, 그죠? 이렇게 체중을 왼발로 옮기는 연습을 해 보시면 오른발에 체중이 남는 걸 방지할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니, 물론 뭐 최호성 선수처럼 제가 최호성 선수의 그 스윙을 그대로 흉내 한번 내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예. 실제로 이렇게 칩니다. 보셨죠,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결론은 꼭 이렇게 치시라는 게 아니고, 어, 이렇게 해서 체중이 왼발로 이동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쭉 해보시면, 어, 오른발이 이렇게 끌려와도 상관없습니다. 골프를 치실 때 이렇게 끌려와도 되고, 그죠? 또는 앞으로 나가도 됩니다. 다만 체중이 오른발에 계속 남겨져 있어 가지고, 예, 탄도가 너무 많이 뜨고 안 좋으신 분들만 이렇게 해보십시오. 그러면 충분히 교정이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스윙은 어떤 자기만의 루틴을 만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젊은 친구들, 예, 프로 선수들 이런 자세가 보기도 좋고 좋긴 하지만 그걸 꼭 따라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우리 몸이 이미 그런 스윙을 따라 하기에는 몸이 많이 굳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예, 그분에 맞는 스윙을 가르쳐 드립니다. 예, 그러니까, 어, 좀 젊은 분들이 오면은 또 이쁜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가르치기도 하고요. 연세가 좀 들으신 분이 오면, 예, 잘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요. 그렇다고 해서 뭐 공을 못 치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공을 치는 방법, 그리고 바로 보내는 방법은 자세가 꼭 이뻐야 되는 건 아니니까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내 자세가 조금 예, 이쁘지 않더라도 공이 멀리 가고 똑바로 가면 그게 땡 아닙니까? 그죠? 아시겠죠? 그래서 자기만의 루틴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제가 앞으로도 이 탄도뿐 아니고 잘 안 되는 부분 있죠. 여러분들이 제일 고민하는 거 숏게임이라든가 또는 퍼팅이라든가 이런 거 원포인트 방식으로 해서 제가 짧게 짧게 예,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골프 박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